대학 구조조정평가로 대학들이 비상이 걸렸습니다. 평가 결과와 자구책 마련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고성군이 에이아이 확산 방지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공기 중으로도 전염될 수 있어 여전히 불안합니다. 소방차 출동로 확보가 쉽지 않아 화재 취약한 전통시장, 꽉 막힌 소방차 출동로 해결 방안은 없는 걸까요? 겨울에 찬바람을 이겨낸 고성의 시금치가 당도가 높고 맛이 좋아 농가 소득에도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뉴스의 임현정입니다. 먼저 첫 소식입니다. 정부가 올해 대학 경쟁력을 높이겠다며 실시하는 대학 구조조정평가. 하지만 교육부가 제시한 평가에서 기준을 만족하지 못하면 입학 정원도 감축해야 하는데요. 각 대학은 평가 결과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전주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부가 올해 대학 경쟁력을 높이겠다며 실시하는 대학 구조조정. 교육부는 상반기 중으로 대학별 경쟁력 평가를 완료하고 등급에 따라 구조개혁에 들어간다는 방침입니다. 그러나 교육부가 제시한 평가 기준에 만족하지 못할 시 입학 정원을 감축해야 하는 것은 물론 퇴출까지 각오해야 하는 상황까지 처했습니다. 이처럼 정부의 대학 구조조정 평가를 앞두고 있는 가운데 경남 지역이 세 번째로 타격이 클 것으로 보입니다. 대학교육연구소가 전국 사 년제 백사십삼 개의 사립대를 대상으로 한 모의평가 결과 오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대학 구조개혁 삼 주기 동안 정원 감축이 진행된다면 이천이십삼 년의 정원은 부산이 이천십사 년과 대비해 이만 이천여 명에서 사십일 점 육 퍼센트가 줄어든 만 삼천여 명으로 가장 높았고 대전이 사십 점 칠 퍼센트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또 경남 지역의 경우에는 구천오백여 명에서 오천육백여 명으로 줄게 되면서 사십 점 육 퍼센트라는 감축률을 보여 자구책 마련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반면 서울과 인천의 경우 이십 퍼센트의 낮은 감축률을 나타내면서 수도권과 지방과의 격차 또한 심해져 지방대 죽이기가 현실화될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대학 평가의 진행 결과로 정부 지원 제한 대학이란 걸 선정을 했는데 그 선정에 포함된 대학들 중에 지방대학이 아주 많았습니다. 그런 점에서 볼 때 이게 결국은 그, 저, 어, 주요 사립대 중에서 퇴출대학을 지방대학에다 목표를 맞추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는 측면도 있고, 또 한편 그동안 정원 조정을 하다 보니까 결국은 서울과 수도권 대학의 정원 조정보다는 지방대학의 정원 조정에서 말하자면 정원 감축이 훨씬 더 크게 일어났던 게 사실입니다. 이런 측면을 보자면 지방대학 죽이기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겁니다.
등록금에 대해 의존율이 높은 지방대의 경우에는 그만큼 타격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정부도 애초에는 말하자면 바람직한 고등교육 선진화 계획을 그 계획한 바 있고 그걸 정책으로 시행하고자 한 것 같지만 결국 결과적으로는 정원 조정 외에는 더 이상 아무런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는데, 이참에 정원 조정이 아니라 바람직한 고등교육의 발전을 위해서는 다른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그래서 일부 우리 여러 대학이 퇴출되거나 정원 조정이 돼서 전체 교육시장이 감축되더라도 정부가 그만큼의 지원을 한다면 오히려 대학이 체질 개선이 돼서 훨씬 더 바람직한 고등교육기관으로서 훨씬 더 나은 교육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학령 인구까지 감소하면서 큰 영향을 미쳐왔고 앞으로는 수능 응시자가 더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면서 대학의 재정난은 더욱 심각해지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우리 그 부산 경남 지역의 전체 교육시장 규모랄까 경제력 규모랄까 하는 게 서울과 수도권 빼놓고 난 다음에는 가장 큰 지역인데도 불구하고 그 지역에서 더 많은 감축이 일어난다는 것은 지방의 고등교육이 훨씬 더 약화되고 있다는 걸 말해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각 대학들마다 대학 구조조정 평가로 인해 비상이 걸린 가운데 그 결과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하나뉴스 전주현입니다.
고성군에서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함에 따라 군은 확산 방지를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는 공기 중으로도 전염될 수 있어 인근 농가들은 여전히 불안한 모습입니다. 김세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고성군 거류면 은월리 소재의 한 오리 농장에서 에이아이 에이치 파이브 엔 에잇형이 확진됨에 따라 고성군은 에이아이 확산 방지에 전 행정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발생 농가의 오리 만 사천 마리를 모두 처분한 데 이어 오백 미터 이내 네 개 농가 중 위험에 노출된 세 개 농가의 오리 삼만 팔천여 마리와 두 호리 기러기 농가까지 예방 차원에서 모두 살처분했습니다. 방역대책본부를 가동하고 인근 세 곳의 이동통제 초소 설치와 공동방제단 투입으로 매몰지 주변 출입 통제 및 소독 등 이십사 시간 관리에 착수하고 있습니다.
저희들 이백삼십이 명 그 공문을 마을 농가별 담당자를 지정해서 농가별 책임 소독 임상 예찰해서 조기에 소독 방역이 될 수 있도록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근 지역 농가들의 불안감은 여전합니다. 마동와 대가저수지, 당동만 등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를 보유한 철새가 서식할 수 있는 철새 도래지가 인접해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고병원성 에이아이에 전염된 가금류는 백 퍼센트 폐사하고 유전자 변이가 빨라 백신 효과가 떨어지며 공기 중으로도 쉽게 전염될 수 있어 확산이 빠릅니다. 현재 에이아이를 막을 방법은 오로지 살처분하는 방법밖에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살처분 보상금 평가반을 구성해 살처분 기준을 평가하고 해당 개체수에 따라 발생 농가는 시세의 팔십 퍼센트, 예방적 농가는 시세의 백 퍼센트로 지원할 방침입니다. 에이아이가 발생한 한 농가를 제외하고 아직까지 전염 소식이 들리지 않고 있는 가운데 삼십 일간 이상 징후가 없을 경우 이동 제한은 풀리게 됩니다. 하나뉴스 김세희입니다.
홍준표 지사가 김해시 순방에서 성기홍 김해 교육장과 언쟁이 벌어지면서 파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경남 지역 열여덟 개 시군 교육장 일동은 홍 지사가 성기홍 교육장에게 지사가 말하는데 중간에서 건방지게 자르느냐는 발언에 대해 충격을 금치 못한다며 홍 지사는 성 교육장에게 정중하게 사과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또 시군 순방에서 경남교육청과 교육가족을 비판하는 발언을 삼갈 것과 일선 시군의 무상급식 지원 중단 압력을 중단하고 도교육청과의 소통과 협력에 나서라고 강력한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물동량이 없어 우여곡절을 겪었던 마산 가포 신항이 삼십 일 개장식을 갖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갑니다. 개장식에는 안상수 창원시장과 김영석 해양수산부 차관, 윤한홍 경상남도 행정부지사 등 삼백여 명이 참석해 개장을 축하했습니다. 가포신항은 삼만 톤급의 다목적 부두 두 선석과 이천 티유급 컨테이너 부두 두 선석 등을 동시에 접안할 수 있는 넓은 배후 부지에다 최첨단 하역 장비를 갖춰 연간 약 사백만 톤의 화물 처리가 가능합니다. 사업 시행자인 마산아이포트 주식회사는 개장 이후 대한통운이나 펜스타, 코센코 물류 등 운영사 및 선사와 계약을 앞두고 있으며 일반 화물 이백만 톤, 컨테이너 화물 만 오천 티유 처리를 올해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경상남도 마산의료원의 기숙사 누리관이 지난 이십구일 홍준표 도지사와 지역도 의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문을 열었습니다. 경상남도가 사업비 이십구억 원을 들여 구 개월 만에 완공된 누리관은 전체 면적 천오백오십칠 제곱미터의 삼 층 건물로 지어졌습니다. 누리관은 간호사와 병원 직원을 위한 주거 공간으로 일 인 일 실 형식의 원룸 오십 실 규모로 마련됐으며 체력 단련장과 세탁실 등 편의시설이 설치됐습니다. 이날 홍준표 도지사는 도 유일의 도립병원인 마산의료원 직원들이 누리관에서 편안한 휴식을 통해 이십사 시간 도민들의 건강을 책임질 수 있도록 직원들의 애로사항을 적극 해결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전통시장은 소방차 출동로 확보가 쉽지 않아 화재 취약하기로 유명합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시장 상인들과 시민의 작은 생각 변화가 대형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보도에 표영민 기자입니다.
화재 발생 시 초기 대응을 위한 시간을 일컫는 골든타임. 하지만 소방차 가로막기와 골목길 불법 주정차 등은 신속한 출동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통시장의 경우 좁은 골목과 밀집되어 있는 점포 등으로 소방차의 출동로 확보가 어려워 자칫 대형 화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한 번의 화재로 모든 것을 잃을 수 있는 만큼 예방활동과 초기 대응 훈련이 중요하지만 초기 대응에 실패할 경우에는 소방차 진입 여부가 관건입니다. 하지만 실제 대부분의 전통시장에서는 소방도로에 자판과 차광막을 설치해 출동로 확보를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러하자 소방당국은 전통시장별 상인을 대상으로 정기적인 소방훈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못하면 그냥 재래시장에는 화재가 한번 나면은 대형 화재로 번질 우려가 있기 때문에 저희 소방관서에서는 수시로 그 야간에 불시 출동 훈련도 하고 또 주간에는 소방차 진입 훈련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소방차 길터주기와 불법 주정차 금지 캠페인을 적극 펼치고 정기적인 출동로 확보 훈련 등을 통해 상인과 시민들의 인식 개선에 나설 방침입니다. 대형 화재와 인명사고를 막는 것은 좋은 장비와 많은 인력이 아닌 시민들의 작은 실천과 인식 개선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뉴스 표영민입니다.
농사를 짓기 어려운 추운 겨울에도 고성 지역 농민들에게 힘이 되는 작물이 있습니다. 바로 시금치인데요. 겨울에 차가운 바람을 이겨낸 시금치는 당도가 높아 맛이 뛰어나고 농가 소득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김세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고성군 거류면의 한 시금치밭, 수확이 한창입니다. 겨울 시금치는 찬바람을 맞고 자라 향이 강하고 당도가 높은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고성군에서 수확하는 시금치는 거류산 자락의 한편에서 내려다 보이는 바닷바람을 맞아 유난히 푸른빛을 띠며 신선합니다.
앞바다와 거류산 자락의 중등에서 저런 해풍을 맞아갖고 참 겨울철에는 당도도 높고 비타민 씨가 항상 많이 있어서 우리 그러면 요 일대 주변에는 참 많이 생산이 되고.
수확은 시월 초부터 사월 말까지 이뤄지는데 지금이 한창 맛있는 시기입니다. 수확한 시금치는 정성스레 다듬어져 팔백 그램에서 일 킬로그램씩 한 단으로 만들어집니다. 농가에서 수확한 시금치는 이곳 공판장에 들여와 경매를 통해 판매하게 됩니다. 현재까지 고성군의 시금치 출하량은 천이백팔십육 톤으로 올해 시금치 출하량은 지난해보다 이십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시금치 평균 가격도 킬로그램당 이천오백 원 선으로 지난해 킬로그램당 천칠백 원에 비해 팔백 원이나 높게 책정되면서 농가 소득에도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전체 우리 거류도면에 시금치 생산 양, 생산 그 경지 면적이 한 팔백십이 헥타 됩니다. 그래가지고 전체 생산량의 총 생산 물량을 따, 금액을 따지면은 작년 때는 한 십, 한 팔억 정도 생산됐는데 올해는 한 사십억 넘게 한번 생산될 계획입니다.
고성군은 병해충 피해가 적은 시금치를 친환경 작물로 지원을 확대해 지역 특화 품목으로 육성할 방침입니다. 하나뉴스 김세희입니다.
경남도 내 어린이 놀이시설 천삼백팔십칠 곳 중 여든두 곳이 의무화된 시설 검사를 이행하지 않았거나 불합격을 받아 지난 이십칠 일부터 이용 금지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이 중 지역별로는 창원 지역이 마흔다섯 곳으로 가장 많았고 김해가 스물한 곳, 거제와 양산이 여덟 곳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설치 장소별로는 주택단지가 일흔여덟 곳으로 대부분을 차지했고 나머지 네 곳은 어린이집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들 시설은 삼십 일까지 전수조사를 받은 뒤 존폐 여부가 최종 결정되며 만약 검사를 받지 않거나 불합격된 놀이터를 아이들이 이용 시 놀이터 관리자에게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십여 년 동안 토양 오염 문제로 방치됐던 옛 한국철강 마산 공장 부지가 토양 정화 작업을 완료하고 건강한 땅으로 돌아왔습니다. 창원시는 지난 이천오 년 중금속 오염이 드러나 방치됐던 옛 한국철강 마산 공장 부지에 대한 정화 작업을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옛 한국철강터 소유자인 주식회사 부영은 이천십삼 년부터 민관협의회를 구성해 공개 정화 처리를 시작했으며 정화 시작 칠 개월 만인 지난 이십일 일 오염토지 정화를 완료했다는 이행 보고서를 제출했습니다. 이에 시는 시료를 채취해 경남환경보건연구소에 검사 의뢰한 상태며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 경우 옛 마산공장 부지에는 사천오백 세대 아파트 단지가 들어설 전망입니다.
경남도립미술관의 올해 첫 전시회가 개막해 오는 오월 십삼일까지 개최됩니다. 개막 전시는 현대미술의 동향을 살펴볼 수 있는 세계 전시와 미술관의 소장품으로 경남의 미술을 정리하는 소장품 상설전으로 네 개 전시가 동시에 열립니다. 이번 전시는 동시대 미술이 어떤 방식으로 공존 문제에 대해 발언하고 표현하는지를 나타낸 Peace Voice Nice전을 비롯해 텍스트를 통한 의미와 상상력의 유희를 펼칠 수 있는 텍스트 콜라주전, 사물재료의 다양성과 확장성을 나타낸 사물 이색전을 선보입니다. 또 연간 상설전으로 마련된 올해 첫 소장품 소품전은 경남의 작고 작가 박생광전이 개최됩니다. 경남도교육청이 교직원 행정 업무 감축 정책을 강력히 추진합니다. 도교육청은 수업 연구와 생활 지도 강화, 교육력 향상에 기여하도록 할 방침입니다. 경상남도가 오는 삼월 미국 식품의약국의 남해안 수출 패류 지정해역 위생실태 현장 점검에 대비해 대책 마련에 나섭니다. 경남경찰청이 올해 신설되는 여성 청소년 수사팀을 중심으로 아동학대와 사회적 약자를 대상으로 하는 사건에 대해 전담 체계를 강화합니다. 폐업한 진주의료원 재개원을 위한 주민투표 서명운동이 시작됐습니다. 오는 유월까지 경남 유권자 오 퍼센트인 십사만여 명의 서명을 받을 계획입니다. 통영시가 추진하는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와 음악 창의도시 지정이 관련 조례 제정으로 본격 추진됩니다. 고성군은 오는 이월부터 삼월까지 심뇌혈관 예방관리를 위해 매주 월요일 보건소에서 고혈압과 당뇨병 합병증 검사를 무료로 실시합니다. 고성군은 이월부터 저소득층 아동들에게 건강, 복지, 보육 분야별 맞춤형 통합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 사업은 영 세부터 십이 세 이하의 저소득층 아동을 대상으로 빈곤의 대물림을 차단하기 위한 사전 예방 아동 보호 사업으로 알려집니다. 통합 사례관리 전문 요원이 대상 아동 가구를 방문해 상담과 조사를 통해 아동 개개인에게 맞춤형 통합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통영소방서는 주식회사 성동조선해양에서 화재 발생을 가정한 민관합동 소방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훈련은 이천십사 년 겨울철 소방안전대책 특수시책으로 추진되고 있는 건조 중인 선박안전관리대책 일환으로 도장 공장에서 발생한 화재를 가상화점으로 설정해 초기 대응과 직원 대피에 주력해 실시했습니다. 고성소방서는 다중이용업소 영업주들과 종업원을 대상으로 소방안전교육을 실시했습니다. 교육은 다중이용업소의 안전관리와 관련된 법령과 제도 소개, 다중이용업소 화재 취약 요인을 비롯해 화재 발생 사례, 전기 가스 화재 주요 원인과 대책, 화재 시 초기 대응 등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통영시 무전동대에서는 읍면동 예비군 지휘관 전원이 함께한 가운데 관내 생활이 어려운 참전용사 세대에 방문해 위로하고 선물을 전달하는 등 위문 활동을 펼쳤습니다. 국가를 위해 크게 공헌한 참전용사를 찾아 존경을 표하고 위로와 감사의 마음을 전달해 예비군 지휘관의 위상을 드높였습니다. 창원소방본부는 관내 다중이용업소 영업주와 종업원을 대상으로 소방안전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다중이용업 관련 개정 법령 및 제도를 비롯해 다중이용업소의 안전관리에 관한 사항, 화재 발생 시 초기 대처 등에 대해 교육했습니다. 창원시 마산회원구는 안전보행을 위협하는 불법 주정차 상시 단속을 위해 시민감시관 예순다섯 명을 위촉했습니다. 시민감시관은 인도, 횡단보도, 버스 승강장, 어린이 보호구역의 불법 주정차에 한해 신고를 하고 교통시설물 개선 및 교통 불편 사항을 구청에 건의하게 됩니다. 사단법인 경남지적장애인복지협회 고성군 지부는 이천십오 년 정기총회를 개최하고 이천십사 년 추진활동평가 및 이천십오 년 사업계획을 수립했습니다. 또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제십일 회 경남지적장애인 복지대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해 차별과 편견을 넘어 하나가 될 수 있는 장이 되도록 노력하자고 전했습니다.
창원을 비롯한 경남 지방은 중국 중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대체로 맑겠습니다. 먼저 지역별 날씨입니다. 경남지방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팔 도에서 영하 이 도, 낮 최고기온은 삼 도에서 육 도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해상 날씨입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 동부 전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이 미터로 일겠고 동해 남부 전해상에서 이에서 최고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예보 기간에는 삼십일 일까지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남하하고 바람도 약간 강하게 불면서 체감 온도는 더욱 낮아 춥겠습니다. 건강관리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이월 일일부터는 낮에 기온이 점차 올라 추위가 누그러지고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맑겠습니다. 이상 경남 지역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